오늘 영식씨가 분량이 별로 없었어요. 그냥 현숙님한테 차이는 거 말고는 분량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현숙님뿐만 아니라 순자님한테도 차인 거죠. 왜냐면 순자님도 확실하게 선을 그었거든요. 영수 말고는 다른 사람들한테 전혀 생각이 없다고. 그래서 영식님은 차인 거 말고는 분량이 없었어요. 물론 영식님이 뭐 커피도 아침에 만들고 주로 아침 식사 준비하고 치우는 것도 영식님이 하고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항상 이런 거 보면은 그런 것들이 인기하고는 연관이 없어요. 아무리 청소를 하고 뒷정리하고 요리를 해주고 이런 것들은 여자 출연자들한테 딱히 어필이 된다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거 했던 출연자들이 인기 많은 걸 본 적이 없어요. 현숙님한테 너무 빨리 차여가지고 제가 뭐 잘못했나요? 제가 뭐 실수했나요? 뭐 이런 거 물어볼 새도 없이 그냥 알았다고만 하고 바로 이렇게 들어오고 한 게 안쓰러워 보이고 그랬어요. 저는 애써 괜찮은 척하는 느낌? 뭐 영식님이 인터뷰는 오히려 현숙님한테 애쓰지 않아도 돼서 기분이 좋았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셨는데 정신승리 같은 느낌이었죠. 왜냐면 영식님이 그 직전까지 현숙님하고 떨어져 잤지만 현숙님하고 뭔가 텔레파시로 공유하는 느낌 들었다, 현숙님 너무 좋다, 바로 직전까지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바로 현숙님한테 차이자마자 애쓰지 않아도 돼서 기분 좋다고 얘기하는 게 사실 저는 정신승리였다고 생각합니다. 정신승리. 오늘 송해나 씨가 영식님한테 모태솔로 같다고 얘기했어요. 내가 이제 여자한테 차였으면은 뭐 때문에 나를 찬 건지 물어볼 법도 한데 그런 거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알았다고 하고 들어가는 게 별로 이렇게 성숙해 보이지 않는다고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저도 조금 다른 출연자도 아니고 영식님이 그렇게 하니까 조금 영식님은 피드백 받을 생각이 없구나 이렇게도 보여졌어요. 뭔가 여자분이 나를 싫어하면은 어떤 부분이 그렇게 좀 불편했냐고 얘기를 들어볼 법도 한 부분이 있는데 영식님은 바로 그냥 알았어요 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빨리 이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도망치는 모습도 있었고 상대방한테 내 문제점이 뭔지 듣고 싶은 것도 전혀 없어 보이는, 피드백도 안 받으려고 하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또 인터뷰조차도 오히려 내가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나 주셨기 때문에 기분이 좋았다, 이게 조금 짜쳤다는 거죠. 그리고 순자씨하고 데이트할 때도 여러분들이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영식님이 순자님한테도 마음이 있어요. 영식씨가 원래 순자씨한테도 마음이 있었다니까. 그러면은 조금 순자씨가 영수 말고는 알아볼 사람이 없다 하더라도 원래 초반에는 마음이 있었던 여출이니까 조금 더 노력해볼 만도 한데 순자씨가 영수 말고는 다른 사람 생각 없다고 하니까 바로 그냥 또 포기해버리더라고. 근데 이게 막상 순자님한테는 그렇게 얘기 안 하더라. 저번 주에 영식씨가 이런 말 한 것 때문에 상당히 좀 비난받았잖아요. 현숙님이 진짜 얻어먹어도 돼요? 물어봤을 때 그럼 가짜로 얻어먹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 그게 순자님한테는 안 그러더라고. 이번에도 그렇게 대화할 때 그런 식으로 말할 줄 알았는데 오늘 순자님한테는 안 그러고 남자 출연자들한테도 딱히 그런 모습이 없어가지고 참 미스테리예요. 막상 자기가 좋아하는 여출 현숙님한테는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아무리 정숙님한테는 신경 쓰인다 하더라도 참 미스테리입니다. 미스테리. 째째롱님께서 영식씨가 진짜 현숙을 좋아한 건지 의문이라고 하시는데 그냥 영식님 방송이라 가지고 딱히 좋아하는 사람 없는데 정신이 없어서 그런가? 근데 방송이다 보니까 한 명을 골라가지고 좋아하긴 해야 되고 그래서 뭔가 정신이 없어서 그런가? 째째로님 말씀대로 딱히 좋아하는 여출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명만 걸려라. 맞아. 딱히 엄청 좋아하는 여출은 없는데 한 명만 걸려라. 그런 건가 봐. 방송이다 보니까. 막 영식님이 일부러 현숙님이 만만해서 그렇게 막 악랄하고 그럴 것 같진 않고 진짜 엄청 좋아하는 여출이 딱히 없다 보니까 그냥 다 찔러보는 느낌? 왜냐면은 진짜 현숙님 좋아했다면은 말도 그렇게 안 할 뿐더러 현숙님하고 대화 중에 의자 뒤로 눕혀가지고 눕는 그딴 행동 못 하거든요. 근데 영식이 한 행동도 보면은 다 찔러봐요. 영자씨한테도 너는 학생이고 나는 선생이야 이런 분위기로 뜬금없이 영자씨한테 호감 표현하고 현숙님한테도 그러고 정숙씨한테도 그랬어요. 근데 순자씨한테도 그랬단 말이죠. <laughs> 이런 것도 보면은 진짜 그린리퍼님 말씀처럼 한 명만 걸려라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해. 뭐라도 해야 되니까 방송이라 정신 없어가지고 한 명만 걸려라 느낌인 것 같긴 해요. 영식님 보면은. 근데 영식님은 오늘 현숙님으로부터 차이면서 이제 커플 될 가능성이 아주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순자씨 신발을 신겨주던 순정남에서 가짜로 얻어먹냐는 진상남으로 이미지 바뀐 게 신기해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진짜 현숙님을 좋아한 거는 맞나 라는 생각 드는 거죠. 왜냐면은 맞다, 그것도 있어. 진짜 현숙님을 좋아한 게 딱히 아닌 것 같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현숙님한테 편지로 이행시 편지 줬잖아요. 현재를 살아가는 현숙님 수고하십니다. 이런 장난식의 현숙님 개빡쳤는데 그런 장난식의 이행시 편지 줬잖아. 진짜 그냥 한 명만 걸려란 것 같아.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딱히 현숙님을 좋아한 것 같지도 않아. 좋아하긴 했었나 싶어. 그냥 지금 이 나는솔로 나온 김에 방송이니까 한 명만 걸려라는 식으로 똑같이 그냥 다 찔러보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영식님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